안녕하세요, 교티입니다. 오늘은 그리스 로마 신화 중 헤라클레스에 대해 이야기할 건데요. 헤라클레스 이야기는 시리즈로 제작해서 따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1편 영웅의 탄생입니다. 미케네 왕족 암피트리온의 아내 알크메네는 미모와 지혜 면에서 견주리가 없는 여인이었는데, 알크메네에게 반한 제우스는 암피트리온이 전쟁터에 나간 사이 그의 모습으로 변신하여 알크메네의 침실에 들어갔고, 훌륭한 영웅을 잉태시키기 위해 하룻밤을 3배 늘리며 기나긴 밤을 사랑을 나누었는데요. 다음날 전쟁터에서 돌아온 암피트리온은 아무것도 모른 채 아내와 잠자리를 가졌고, 얼마 뒤 알크메네는 쌍둥이를 임신하게 되는데 이들이 헤라클레스와 이피클레스입니다. 알크메네가 헤라클레스를 임신하자 제우스는 크게 기뻐하며 얼마 뒤에 태어날 페르세우스의 후손이 미케네의 통치자가 될 거라고 말했는데요. 헤라클레스의 어머니 알크메네가 페르세우스의 후손이었기 때문입니다. 알크메네가 무사히 출산을 하자 헤라 여신은 어린 헤라클레스를 죽이려고 쌍둥이가 누워있는 방으로 독사 2마리를 보냈습니다. 어린 아들의 울음소리를 들은 암피트리온이 칼을 빼들고 방으로 가보니 이피클레스는 새파랗게 겁에 질려 울고 있는데 헤라클레스는 양손에 뱀을 한 마리씩 쥐고 있었고 뱀들은 목이 절려 죽어 있었습니다. 이때 헤라클레스는 태어난 지 겨우 10달이었는데요. 암피트리온은 이 광경을 보고 이피클레스만이 자신의 피를 이은 아들이고 헤라클레스는 제우스의 아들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한 번은 제우스가 아들 헤라클레스에게 신들과 같은 불사의 몸을 주기 위해 헤라의 젖을 먹이려고 한 적이 있었는데, 제우스는 헤라가 깊이 잠든 것을 확인한 뒤 어린 헤라클레스를 헤라의 가슴으로 데려가 젖을 물렸는데 아기의 젖 빠는 힘이 너무 세서 그만 헤라가 잠에서 깨고 말았습니다. 깜짝 놀란 헤라가 아이를 떼어내자 가슴에서 하얀 젖이 하늘로 뿜어나와 은하수가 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성장 과정에서 리노스는 헤라클레스에게 리라 연주를 가르쳐 주었는데, 그런데 음악의 소질이 너무 없었던 헤라클레스는 늘 리노스에게 꾸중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리노스가 너무 심한 벌을 내리자 헤라클레스는 분을 참지 못하고 그를 때려 죽이고 말았습니다. 이 일로 헤라클레스는 법정에 서게 되었지만 크레타의 입법자 라다만티스의 판결문을 인용하여 자신을 성공적으로 변론하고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암피트리온은 헤라클레스가 또다시 그와 같은 행동을 할 것을 두려워하여 키타이론산으로 보내 양을 치게 하였습니다. 이곳에서 헤라클레스는 18세가 되던 해에 두 명의 아름다운 여인이 방문하게 되는데 그들은 헤라클레스에게 인생의 목적을 자신들의 이름 가운데서 선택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쾌락과 미덕이었습니다. 쾌락을 선택하면 언제나 즐겁고 안락한 삶을 살 수 있었고 미덕을 선택하면 살아가는 동안 숱한 고난을 겪지만 후에는 불멸의 삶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고심 끝에 미덕을 선택하였습니다. 오늘은 헤라클레스의 탄생과 성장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성인이 된 헤라클레스에 대해 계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